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 예, 토요일, 제가 전에 관리하던 주말 농장에 왔습니다. 아, 이렇게 산소도 있고, 아, 저렇게 키, 키다리 겹 삼육국화도 지금 노랗게 피었습니다. 예, 오늘 주말 농장에 온 목적은, 하, 지금 저쪽에 복분자 농장 중에 바빠서 사실 쪽에 관리가 안 됩니다. 사실 풀도 많고 한데 거의 뭐 겨우 채취하는 수준입니다. 예, 관리는 안 되었지만 이렇게 고맙게 또 지난해부터 달렸던 체리 자두, 체리 자두가 익어서 아, 수확하러 왔습니다. 수확. 아, 그러다 보니까 뭐 노린재나 각종 벌레도 많지만 또 이렇게 깨끗한 거 아, 남은 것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좀 수확을 하려고 왔는데 체리 자두, 예, 왔는 길에 잠시 저쪽에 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녀석은 한 포기 심어놓은 루비에스, 루비에스입니다. 루비에스. 약 딱 한 번 쳤는데, 아, 나무에게 미안할 정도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 순나방 피해 같기도 하고요. 예. 아, 이 벌레가 이제 보니까 많네요. 예, 약을 안 치니까 좀 미안할 정도입니다. <clears throat> 이쪽에 복숭은 제가 전지만 하고 봄에 적시만 해서 내년도 꽃눈만 확 빼놓고는 거의 관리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 전에는 봉지도 씌우고, 아, 그렇게 했는데, 아, 수확기에 가서 제가 이 복숭을 제가 먹지를 못하는데, 아, 복숭이 좀 익었네요. 아하, 이게 또 탄저가 아닌 침이 있는 거 보니까 노린재 피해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아, 다행히 그래도 몇 개 남았네요. 원캉 여기 이 녀석들은 아, 멧돼지가 좋아해서 제가 제 손에 들어올 게 없는데 오늘 몇 개 딸 게 있네요. 이것도 몇 개 따가지고 가야 되겠습니다. 예, 금년은 제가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거의 멧돼지 건데 차라리 이렇게 방임으로 놔두니까 멧돼지가 몰랐는가 그냥 있네요. 예, 이거 몇 개 오늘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매실이며 또 이렇게 엄나무, 이 밭에는 엄나무가 많습니다. 제가 엄나무를 심어 놨고요. 그리고 아, 엄나무고요. 제가 요건 꽃을 보기 위해서 산수 앞이라서 제가 자귀나무를 심었습니다. 자귀. 자귀나무 특징이 어, 꽃이 공작 깃털처럼 예쁘지만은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잎입니다. 잎이 이렇게 지금은 활짝 펴 있는데 밤이 되면 마주보는 잎이 서로 어, 합장을 하듯이 잠을 잘 때는 같이 잡니다. 그래서 뭐 부부나무라고도 하는데, 제가 이 산수 앞에 심은 이유는 아, 꽃도 예쁘고 또 이 꽃을 우리 어머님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산수 앞에 이 자귀나무를 심어 두었습니다. 아, 이렇게 온나무도 보이고요. 이쪽엔 전부 영산홍, 이쪽에 영산홍, 그리고 조만간에 필 꽃범의 꼬리, 이렇게 산수 앞에 심어 두었는데, 아, 제가 풀갈이를 제대로 못해서 좀 산수가 많이, 많이 좀 엉망입니다. 그렇더라도 아주 심하진 않고요. 아, 옆에 또 다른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참죽나무, 아, 경상도 죽잎이라고 하는데요. 와우, 이쪽은 지금 더덕이 있는데 더덕인지 풀인지 지금 하하하하, 참 관리를 안 하니까 엉망입니다. 예, 이쪽은 엄나무고요. 요거는 아, 참온나무, 온나무, 예, 이렇게 지금 있고요. 아, 이건 체리입니다. 체리. 그리고 살구. 살구인데 하코다하고 살구 중간쯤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가지는 하코도 맛이 나고 어떤 살구는 가지는 또 대실 맛이 나는데 좀 애매합니다. 구입은 하코도로 구입했는데 거의 대실 정도로 되는 그런 살구. 금년도 수확을 했고 어, 내년도 결과지를 얻기 위해서 제가 적심까지는 해두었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방임 상태입니다. 지금. 예, 이 나무는 단감인데 금년도 냉해 저온피를 받아서 달린 게 없습니다. 이건 세류도 세릴 정도로 없고요. 전지까지 깔끔하게 해두었었는데 피해를 받았고요. 예, 이것은 상주 둥시. 다행히 이쪽은 그래도 어, 달린 게 좀 제법 보입니다. 보이고, 아, 이렇게 동시. 아, 이쪽은 너무 심해서 좀 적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무겁네요. 이게 전지를 깔끔하게 해서 아마 일조량이 좋아서 아, 낙과피해를 안 본 것 같습니다. 지금 가지마다 아, 너무 많이 달렸는데 지금 큰일이네. 이것도 좀 너무 많이 달려서 이건 이쪽은 좀 따줘야 될 것 같습니다. 금년도에 냉해 피해하고 피해와 초기에 벌이 많이 못 다녀 가지고 아, 착과량이 많이 부족한 상태인데 이쪽은 또 의외로 많이 달렸습니다. 아, 또 그것도 또 고민이네요. 아, 여기 일소 피해가 보이네요. 잎이 햇빛에 탄 증상입니다. 일소 피해. 예. 일소 현상, 잎이 탄 피해고요. <clears throat> 아, 여기도 좋은 재료가 있네요. 예. 감나무 잿빛 곰팡이. 예, 요거 제가 따가지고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질문 들어온 내용입니다. 아, 마침 좋은 재료가 있어 가지고 제가 설명드리기 좋겠네요. 이 그, 어, 잿빛 곰팡이병은, 잿빛 곰팡이병은 아, 언제 걸리느냐? 아, 잎이 좀 연약할 때, 부드러울 때 걸립니다. 특히 걸리기 좋은 조건은, 조건은 그, 조건은 그 봄에 잎이 연약할 때, 그리고 꼭 그 감꽃이 피기 전에 아, 순이 자랄 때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럴 때 잎에 상처를, 상처가 났을 경우에 상처를 통해서 사물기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잎이 전반적으로 어, 상처 한 쪽, 아, 절반이 먼저 어, 노랗게 변하고 나중에 전체적으로 어, 노랗게 변해서 낙엽이 지는데요. 이 참고로 이 곰팡이, 예, 잿빛 곰팡이병은 사물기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처난 곳을 통해서 이렇게 감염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저온성 병인 어, 우리 그 어, 둥, 감나무 둥근무늬 낙엽병과는 대조를 이룹니다. 어, 오, 유월 달에 감염이 돼서 이렇게 칠월 달에 증상이 나, 나타나서 이 고온기에 낙엽이 되는 증상이니까 어, 둥근무늬 낙엽병과는 다르다. 아, 참고로 둥근무늬 낙엽병은 저온성 병이기 때문에 오, 유월 달에 감염이 돼서 언제 저온성이기 때문에 구월 달에, 구월 달에 그 낙엽이 지는, 그리고 동반해서 이렇게 잿빛 곰팡이병은 이 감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둥근무늬 낙엽병은 급성인 경우에는 감이 와장창 다 빠집니다. 예, 그리고 만성인 경우에는 감이 어, 그렇게 심하게 빠지지 않지만은 대부분 다 홍시가 되든지, 예, 감의 상품성을 떨어뜨리니까 오, 유월 달에 어, 둥근무늬 낙엽병 방제를 철저히 하시다 보면 이런 잿빛 곰팡이병도 같이가 방, 같이 방제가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는 좀 이곳에 약을 이제 두 번밖에 안 쳤습니다. 두 번. 아, 바쁜 관계로, 어, 직장생활 한 관계로, 또한 주말 농장이 이곳 말고도 또 있기 때문에 안 쳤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처 부위에 그래도 잿빛 곰팡이병이 많이 생기지 않았다는 것은 어, 앞에 두 번 방제하면서 제대로 방제가 되었다 봐야 됩니다. 예, 방제가 되었다. 예, 그걸 보면 되고요. 또 제가 여기 뭐 좋은 자료가 있나 보는데 한번 찾아보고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설명을 드리려고 해도 특별하게 보이지 않네요. 아, 혹시나 탄저, 가지 탄저병이라도 있는가 찾아봤는데 아마 방제가 잘 되었는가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요. 아, 이 나무는 대봉감입니다. 역시나 단감과 마찬가지로 아, 냉해 피해를 받아가지고 아, 달린 게 별로 없습니다. 다행히 나무가 죽지 않은 게 다행이고, 그래도 그나마 이런 몇 개 맛이라도 볼 수 있는, 아, 몇 개는 달려서 다행입니다. 예, 이건 적하수오입니다. 적하수오. 네, 적하수오인데, 아, 풀인지 적하수오인지 지금 뭐 대략 난감합니다. 예. 이렇게 잠시 제 주말 농장 모습 보여드렸고요. 그래도 이렇게, 어, 엄나무는 제가 순을 따고 바로 십 센티미터 부에서 손질해서 지금 다시 이렇게 내년도, 어, 순을 딸 이렇게 가지는 충분히 확보된 상태입니다. 아, 그래도 틈틈이 와서 조금씩이라도 했기 때문에 내년도 봄에 그래도 엄나무 순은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럼 다시 체리자두, 아, 수확하러 가겠습니다. 예, 체리자두입니다. 아, 제대로 익었는데요. 아마 좀 후숙시켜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 약 한 번 치고 이 정도 버텨준 게 고맙습니다. 아, 고맙고, 아, 하여튼 자연이 주는 선물, 조그만 노력해도 풀은 엉망이지만은 감사한 마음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잠시 농장에 와서 아, 약 한 삼백 평 되는데요. 대략 이렇게 산소 면적 빼고 대략 한, 한 이백여 평 됩니다. 예, 이게 각종, 아, 제가 좋아하는 야생화도 많이 심었었는데 이렇게 작약이라든지 무화과도 있는데 뭐 풀과의 전쟁을 하고 있네요. 옆에 대추도 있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잠시 제가 어, 제 원래 주말 농장, 요즘 제가 복분자에 아, 많은 시간을 투자하다 보니까 관리가 제대로 못, 되지 않고 있는 이 주말 농장입니다. 팔월 달에 이제 입추가 되면 찬바람 불면 한번 산소에 벌초하면서 아, 바닥에 풀을 예초기를 한번 싹 비워줄 생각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어, 잠시 체리 자두 따로 와서 감나무, 최근 질문이 많은 감나무 잿빛 곰팡이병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방제 방법은 제, 어, 잿빛 곰팡이병은 아, 일반 곰팡이병이니까요. 같은 진균이니까 탄저병, 둥근무늬 낙엽병 이런 거 방지하면서 같이 방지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오늘 마침 왔는 김에 아, 제가 최근에 질문이 많은 감나무 잿빛 곰팡이병에 대해서 설명드리게 되어 다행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